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5월 모의고사 이제 얼마 전에 치렀죠. 촬영일 기준으로 어제 모의고사 봤을 건데 이제 해설 강의도 찍어 올렸으니까 해설 강의 필요한 분들은 참고해 보시고 모의고사에 대한 상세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등급 컷 한번 분석해보고 문항들 세부적인 우리가 세부적으로 알아가야 되는 것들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일단 요거는 내가 처음으로 오늘 이제 5월 모의고사 풀어보고 느낀 건데, 수능과는 문제 구성, 문제 번호는 되게 구성이 좀 비슷한데, 뭐랄까, 내는 문제가 그래도 조금은 거리감이 있는 것 같아. 그래서 반영은 어느 정도 돼 있지만, 약간 아직은 요 5월 모의고사는 스킬로 풀 수 있는 것도 좀 있는 것 같고, 수능은 그런 게 거의 없게 나오고, 계산 위주로 나오시는 경향이 좀 강했거든, 작년에는. 근데 5월 모의고사는 아직은 좀 스킬이나 요런 거 위주로 잘 이제 공부가 되어 있는지를 확인해 볼 수 있는 그런 문제집이었어서 그런 게 조금 거리감이 있던 것 같고, 문제는 되게 퀄리티는 괜찮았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공통 문항들은 전체적으로 문제 풀 때 필요한 접근 방법에 따라서 소모되는 시간 차이를 발생해 만들었어. 그러니까 계산력에 따라서 쉽게 계산할 수 있는 거 관찰할 수 있는 능력에 따라서 이 시간 차이로 변별력이 좀 있게 확보가 뭐야? 확보가 되어 있어. 그치? 뭐 오타네. 그치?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런 문항들이 있고 뒤쪽에 내가 리뷰할 때 한번 같이 볼게요. 그래서 그 정도 돼 있는 것 같고 이제 고난도 문제 그래프보단 계산 문제가 많았다. 내가 이제 왜 거리감이 있다 했냐면 요 그래프 문제가 없진 않았거든. 근데 요 문제들이 약간 스킬 위주로 좀 풀어나갈 수 있게 되어 있어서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문제 자체는 되게 좋았어요. 그리고 또 느낀 게 나 이제 확률과 통계랑 미적분만 풀어보고 기하는 안 풀어봤는데 이게 우리가 미적분 선택하에서 못할 것 같은 친구들 보통 확통 런을 많이 하잖아. 그냥 확통으로 빤스런 해버리는데 이게 2, 3등급 정도 필요한 학생들한테는 이게 확통하고 미적에 유불리가 없는 것 같아. 내가 1등급이나 뭐 100점 이렇게 필요하면은 미적이 좀 더 공부량이 확실히 많다 이게 있는 것 같은데 2, 3등급 정도 필요한 학생들은 이게 뭐 확통런 한다고 유리해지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요 5월 모의고사만 기준으로는. 이게 좀 뭐 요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 그치? 확통도 좀 어려웠어. 나름대로. 그래도 나름. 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어쨌든 이제 확통이고 미적이고 둘 다 우리가 문제 퀄리티는 되게 좋았습니다. 그래서 뭐 방향성 이런 문제를 떠나가지고 퀄리티 자체가 굉장히 좋았어서 이게 틀린 문제는 복습해서 다시 풀 때 100점 맞도록 만들어 놓으면은 도움이 무조건 되고, 두 번째로는 기출문제 분석했을 때 내가 놓친 부분이 뭔지를 여러분들 스스로도 알아가기에도 좋을 것 같아. 요거는 꼭 복습하기에는 좋은 시험지니까 무조건 복습하세요.
이제 다음으로는 등급 컷을 보고 이게 좀 느낀 게 많더라고. 한번 좀 봐보도록 할게요. 이게 최고점이 예상 백분위가 99야. 뭐 100으로 올라갈 수도 있어. 아직 하루밖에 안 됐으니까. 근데 요 정도 나온다는 건 일단 극상위권 애들 맨날 뭐 96점, 100점 맞는 친구들 있죠. 그런 친구들한테는 그냥 무난한 거야. 나왔던 거 또 나오고 했던 소스 또 나오고 실제로 문제가 그랬거든. 그러니까 그냥 무난하게 그냥 스무스하게 풀리는 느낌이고 극상위권 친구들한테는. 그 아래가 중요한데 지금 1컷이 77점이야. 그러니까 이게 그냥 상위권, 우리 현역생들 기준으로 그냥 상위권 친구들은 시험이 그냥 개어려운 거야. 와, 씨, 77점이면 한 6개 틀리면 거의 1등 근처 온단 말이야. 6개면 틀릴 거 다 틀리고 더 틀리는 건데도 아직도 맞을 만한 문제도 못 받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어떤 느낌이냐. 현역생은 아직 기출 분석이 잘 안 되어 있어. 그래서 이게 기출 문제만 잘 분석해도 맞을 수 있는 문제들로만 구성이 되어 있음에도 이 지랄 나버리는 거지. 그쵸? 지금 여러분들 이게 좀 주의하셔야 될 게 재수생 이런 애는 안 보잖아. 그러니까 지금 내가 1컷이 77이지만 한 80점, 84점 이렇게 맞은 친구들은 수능 때 100% 2등급 나옵니다. 88점은 한 반반 정도 될 것 같고 100% 2등급이기 때문에 우리 84점 맞은 친구들은 상위권이 아니야. 그래 너희들이 생각할 정도의 상위권이 아니야. 그냥 너희들은 그냥 운이 좋아서 1등급이 나온 거야. 그러니까 이 친구들은 공부 더 빡세게 하셔야 돼. 이 컷이 지금 68인데 이게 4점 문제가 우리가 13개 나온단 말이야. 4점짜리 13개 중에서 그러니까 2점, 3점을 다 맞았다는 가정하에 그냥 4점짜리 5개 맞으면 2등급이야. <laughs> 야, 2등급 진짜 세상 쉽다. 그쵸? 너무 쉬워. 2등급? 저 수능 2등급이에요. 이러면 못 본 거 아니거든. 근데 2등급 맞기 진짜 개쉽지 않냐? 왜 수학 공부 왜 안 하는 거야 도대체? 이 정도면 개나이스인데. 자, 여기 이제 3컷하고 4컷도 나름 적어봤는데, 야, 3컷은 58점이야. 이게 지금 10점씩 내려가는 구조잖아. 3점 다 맞고 4점 그냥 적당히 찍어서 몇 개만 맞으면 돼. 3점 다 맞으면은 우리가 2점, 3점 다 맞으면 46점이란 말이야. 4점이 14개잖아. 아, 13개잖아. 13개 중에 적당히 찍어서 그냥 한 3개 맞으면은 그냥 3등급 나와. 못 풀어도. 근데 우리가 4점짜리 13개 중에 못해도 4개까지는 풀 수가 있어. 뭐 9번 뭐 이런 거, 10번 막 이런 것까지는 우리가 풀 수가 있단 말이야. 이건 공부 좀만 해도 맞는 문제거든. 그러니까 한 두 문제 풀어서 맞고 나머지는 다 찍어도 하나 맞겠지. 그럼 3이야. 이게 내가 수업하는 동네에서는 좀 그렇지만은 뭐 일반적인 일반고 기준으로 일반적인 친구들이 생각하는 최저등급 마지노선이 3등급이거든. 그럼 일반적인 뭐 지거국 이런 데 써본 직 하단 말이야. 최저가 수능으로 수학으로 되니까. 그러니까 이게 3등급이 진짜 가능해. 여러분들 진짜 이거 무조건 가능하기 때문에 수학 제발 포기하지 마. 수능 수학 포기하지 마시고 그냥 할 만큼만 하시다가 봐도 여러분들 최저 적는데 진짜 큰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그래요.
자, 4컷이 45점인데 이거 2점, 3점 다 맞으면 46점 나오거든. 그러니까 4점짜리 운이 나빠서 찍었는데 다 틀려. 그럼 4야. 그래도 4야. 야, 내가 이제 혹시 학생 중에 최저가 4등급이 필요한 학생 있으면 뭐 지금 5, 6이겠지? 그러니까 2점, 3점만 다 극복해도 되는데 2점, 3점 극복하는 거는 진짜 무조건 할만하기 때문에 우리 아직 포기하지 마시고 킥능성 있으니까 공부해 주시면 될 것 같아. 그리고 뭐 이거 5등급 27점 이거 하, 진짜 이거 진짜 우리나라 미래가 어두워. 이거 진짜 실화냐? 이것만 봐도 진짜 미래가 어두운데 이거는 진짜 너무한 것 같아. 자, 이제 넘어와서 우리 문제 리뷰를 한번 같이 봐볼게요. 자, 이제 9번부터 살펴볼 건데 우리가 이거 딱 문제 봤을 때 풀이 전략으로 항등식 먼저 생각한 친구 있으면은 우리가 요즘 고1 수학도 많이 강조하잖아. 공부가 잘 돼 있는 친구들이야. 그래서 계산이 막혔으면 좌우에 x 0이라도 대입해서 가봤어야 되고 애초에 이게 계산 자체가 막혔으면 안 돼. 막 계산이 막혔으면 무조건 반성해야 돼. 이게 막힐 만한 문제가 아니거든. 그래서 이 친구가 3이다 바로 써가지고 fx가 ax제곱 플러스 2다 바로 적어서 바로 때려넣어서 계산하면 나오는 문제죠. 이거 쉽게 풀 수 있었어야 됩니다. 항등식 생각하시고 내가 아까 말했던 것처럼 이 계산을 생각해내는 고1 수학 기준으로 계산을 생각해내는 능력이 좀 그래도 계산하는데 변별력이 좀 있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 시간적으로. 다음 문제 10번인데 10번 문제도 이건 뭐 너무 많이 나왔던 소스죠. 이건 진짜 야, 손으로 셀 수도 없을 만큼 많이 나왔어. 이거 문제 보자마자 풀이 전략 안 떠오른 뭐 재수생이나 뭐 고3인데 정시파이터 이런 친구들은 그냥 반성해야 돼. 접신물에 코 박고 반성해야 돼. 이거는 너무 많이 나왔는데 이걸 또 틀려? 또 못 풀어? 그거 미친 거야. 그냥 공부 안 한 거야, 얘들아. 이거 그냥 통째로 SN으로 나서 SN 빼기 SN-1 해주면 일반항이 나와. AN, BN 분의 1. 그래서 공차가 같다기 때문에 1차항 계수가 같도록 부분분수 분리해주고 더하면 돼. 이거 진짜 절대 틀리면 안 돼. 이거 너무 많이 나왔었어, 얘들아. 이거 틀린 친구들은 진짜 반성 많이 해야 됩니다. 자, 11번은 넘어가고 12번 보면은 12번은 이제 처음으로 우리가 웬만한 상위권 친구들도 처음으로 약간 시간이라는 거를 좀 투자할 법한 문제지. 그래서 요게 문제를 보면은 미지수가 A, T, K 세 개가 있고 다 구해야 되거든. 그러면 우리가 식이 세 개가 나와야 돼. 여러분들 요거 알고 있잖아. 그치? 근데 대부분 친구들이 뭐가 정리가 안 돼 있냐면 이 식 세 개가 나오는 위치, 이 포인트를 잘 못 정리해가. 식 세 개가 나오는 포인트. 내가 아래도 적어놨어요. 우리가 여기서 너희들이 요거 도형 성질로 중점이다. 넓이가 2로 어딨어? 여기 2로 같다라는 거 이용해서 중점이다 생각하는 거는 사실 웬만하면 했을 거야. 그리고 넓이가 2다 해서 뭐 이게 넓이 2다 해서 여기 길이가 2라는 거 찾던가, 여기 길이가 2라는 거 해서 넓이가 4다 해서 2라는 거 찾던가 해서 찾는 것까지는 했을 수 있어. 근데 뭘 못했을 수 있냐면 여기 A가 교점이거든. 이 로그랑 이 로그의 교점이란 말이야. 이 교점 활용해가지고 식 세우는 거는 놓쳤을 수 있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교점 계산하는 식이 나오는 거 대수적으로 풀 때 계산하는 식이 나오는 요소를 무조건 판단하셔야 돼. 이게 약간 정상적인 공부는 이게 제일 먼저 생각이 나고 더 이상 교점을 주질 않았으니까 추가적으로 소스 두 개를 줘가지고 식을 더 주신다라는 생각이 있었어야지 정상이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문제 틀린 친구들은 복습해 가실 게, 알아가셔야 될 게 식 계산할 수 있는 식이 출제되는 포인트, 계산식을 내가 유추할 수 있는 포인트에 대해서 좀 정리를 잘 해가셔야 됩니다. 자, 넘어 13번이고, 아, 요것도 나는 되게 이제 문제 잘 내셨다. 근데 수능에는 안 나올 거야, 이런 거는. 너무 계산 스킬이 강하기 때문에. 자, 문제에서 요거 2등분하고 요 친구지, 요 친구. 요 친구를 어떻게 잘 해석하느냐. 그래서 요 친구를 우리가 정적분 넓이로 요렇게 해석을 해줘야 돼. 마이너스 2로 좌우변을 나눠가지고 해석을 해줄 수 있었으면은 여러분들 정적분에 대한 넓이 기출 분석이 잘 돼 있는 거다. 아래도 적어놨는데 우리가 정적분이 나오면 통으로 계산되는 형태를 찾는 문제가 여태까지 수도 없이 나오고 심지어 최근 기출에 수도 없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거를 발견해 보려는 생각 자체를 안 한 친구들은 그냥 공부를 안 한 거야. 기출 분석을 안 한 거야. 기출 문제 공부하는 척만 한 거고 분석을 안 한 거야. 제발 아셔야 되고, 우리가 또 요 친구도 뭐 이렇게 교점 포인트 잡아서 계산한 친구 있을 거야. 뭐 이렇게 해가지고 반성하셔야 되고, 뭘 놓칠 수 있냐면 요거를 놓쳐야 돼. 뭘 놓친 거냐? 여기는 요것을 찾을 수 있어요. 2등분하고 그래서 넓이가 이렇게 2등분이 된다라는 거는 이렇게 동일한 기울기 가진 직선으로 여기가 정확히 차이함수를 만족하는 순간이거든. 그래서 우리 f'3이 1이다. 요거를 이제 발견할 수 있어야 된다. 알겠죠? 그래서 요거는 시간 단축 개꿀이야. 그냥 이렇게 1차항 계수가 마이너스 5x로 바로 써지고 상수항만 그냥 이제 적분해서 계산하시면 되거든. 그래서 계산이 엄청 쉬워지기 때문에 요거는 뭐 볼 수 있었어야 되고, 선생님 아래 적어놨죠. 근데 이 모든 소스들이 여기 적어놨어. 너덜너덜해. 그러니까 이미 너무 많이 출제됐던 포인트라 이 기출문제 또 내기에 약간 걸레짝이 다 됐어. 너무 너덜너덜한 포인트인데도 여전히 새롭게 느꼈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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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출 분석하는 거 다시 생각해 봐야 돼. 너희들이 하고 있는 게 분석이 아니야. 무조건 생각해 보셔야 돼요. 다음으로 이제 14번인데 요거는 내가 이제 손풀이 할 때 약간 교재 자료를 준비했던 거를 캡처해서 가져왔어요. 이게 보조선을 좀 여러분들 이렇게 적당히 잘 그어서 생각할 수 있어야 되는데 어려울 법하다는 보조선이 여기야. A, B 이어가지고 여기 세타, 여기 파이 마이너스 세타 생각해서 1대2 반지름의 길이 비로 여기 찾는 거, A, 2의 길이 찾는 거. 그래서 각 D 코사인 8분의 1 유추해내는 건데 이거 좀 어려웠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은 들어. 이게 재수생 입장이면 인정해. 왜? 기출문제 중에는 이렇게 보조선 그려서 세타 파이 마이너스 세타 나오는 거 찾아보기 쉽지 않거든. 기출문제 중에는.
근데 이제 내신 공부하다 보면은 이거는 센에도 있고 고쟁이에도 있고 뭐 RPM에도 있고 그냥 어떤 문제집 사서 아무거나 풀었어도 무조건 있는 거거든. 여러분들이 과거에는 무조건 한 번씩 접해봤을 법한 보조선과 그런 풀이 전략이기 때문에 무조건 알아가셔야 되고, 오히려 우리 뭐 N수생이나 고3 친구들도 수능 보러 가기 전에 이런 보조선 하나 접했다라는 것에서 큰 의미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14번 치고는 이게 너무 쉬웠죠, 문제가. 그냥 풀이 과정도 이거 한 줄이 끝이기 때문에 뭐 어려울 게 없고. 그래서 이게 결국에는 보조선, 도형 문제는 보조선을 그려야지 맞출 수 있게 나오시거든. 결국엔 요 아래 내가 적어놨잖아. 도형 문제는 결국에 보조선을 찾아야 돼. 내가 문제에서 요청하는 보조선을 찾는 문제가 나올 가능성이 커요. 물론 보조선 필요 없이 계산만 하는 문제가 나올 수도 있지만 그건 반쪽만 준비해 가는 거야. 우리가 100% 완벽하게 준비를 해가야지 반쪽만 준비해 가는 거기 때문에 도형을 결국 보조선을 잘 찾을 수 있도록 연습을 해가셔야 돼. 뒤에 미적분에서도 보겠지만 또 나왔단 말이야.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 보자마자 그냥 A2랑 A, B가 보조선이구나. 그래서 1대 2구나 해서 6인 걸 찾을 수 있을 정도로 도형 분석에 빠삭하게 돼 있어야 돼. 내가 이거 유튜브에 특강 올려놓은 거 있죠. 도박 기술 해가지고 도형을 박살내는 기술이라고. 그거 진짜 꼭 들어보셔요. 이거 안 된 친구들은. 자, 넘어가서 이거 15번인데, 15번은 우리 뭐 일반적인 추론 힌트죠. 요거는 이제 뭐 중요하다? 이런 건 잘 모르겠어. 이런 건 잘 모르겠는데, 왜냐면 맨날 나왔던 소스 그대로기 때문에 15번 문제만을 통해서 공부해 갈 만한 건 없어. 여태까지 나왔던 기출문제, 추론하는 그래프 문제들 그냥 꾸준히 공부해 왔으면 이것도 그냥 공부해 가는 하나의 문제로만 생각해 가면 될 것 같아. 뭐 그리고 기출 나왔던 것 중에 요거 하나 곱한 함수식이 나와 있는 건데, 우리 선택교차 함수라고 해서 내가 수업 시간에 설명했죠. 요거는 못한 친구는 없겠죠. 그치? 그래서 문제 푸는 방법은 이제 여기 적어놨지. 늘상 나오면 이제 맞추는 사람은 항상 맞추고 못 맞추는 사람은 늘상 못 맞추는 그런 그래프 추론 문제였다. 일반적인 추론 문제다. 이렇게 세 가지 포인트, 기함수기 때문에 4랑 마이너스 4 우리 포인트 잡아주면 되고, 2에서 미분 불가능하다 해서 우리 선택 교차가 일어나는 순간이다. 그래서 세 개 포인트 잡아서 조사 시작하면 이제 문제 쉽게 풀려나갈 수 있는 문제고, 우리 추론 문제는 공부할 때 스스로 짱구를 굴려가면서 그냥 해설 도움 없이 계속 해보셔야 돼. 여러분들이 다이렉트로 공부를 계속 해보셔야지 막 뭐 어떤 방법이 있고 어떤 도구가 있고 이런 걸 도움을 조금 받을 수는 있겠지만은 결국엔 스스로 생각발을 해놓지 않으면 수능장에서 못 푸는 건 똑같습니다. 아시겠죠? 여기 적어놨어요. 인고의 시간이 필요함. 꽤 걸립니다. 이게 선천적으로 안 풀리는 친구들은 풀리게 만드는데 꽤 걸려요.
다음에 이제 공통문항 19번인데 요거 늘까 말까 하다가 진짜 이걸 계산 전 친구가 혹시 있을까봐 계산 빨리 못하고 좀 이렇게 좀 그런 친구 없었겠지, 그치? 자, 이게 3 곱하기 변곡점이 바로 생각나야 되는데 여기에서 접하고 1,0인데 위에 점이기 때문에, 그치? 0, 0, 1이 세 근이야. 그래서 변곡점의 x좌표가 3분의 1이 나와야 돼. 그래서 x3승 마이너스 x제곱까지 바로 나오셔야 돼. 0,1을 지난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x3승 마이너스 x제곱 1창 하나 모르고 여기까지 와주는 게 다이렉트로 왔어야 돼. 근데 1,0에서 만난대잖아. 1이 근이거든. 그럼 1 지워지고 a가 마이너스 1이야. 이런 속도로 계산이 돼야 돼. 이거 하려면 3 곱하기 변곡점 생각나서 이렇게 문제 풀어 나갔어야지. 알겠죠? 그래서 내가 여기다가 이제 고수는 미지수 1개 이하로 설정 가능이라고 적었어. 고수는 약간 암산이 될 수도 있어. 이 문제가 어렵지가 않거든. 그 마지막 이거 넣는 것만 좀 고민해 보면 되거든. 그래서 1개 이하로 설정이 가능했어야 되고, 중요한 거는 여기 위에 적어놨습니다. 그래프로 풀어야 될지 계산으로 풀어야 될지를 결정하는 그 능력이 좀 중요한 거죠. 이 문제 풀 때는. 요거 고민하다가 이상하게 풀가 들어가서 시간 날렸으면 반성해야 돼. 최소 2분 이상 걸렸다 하면 무조건 반성하셔야 되고, 솔직히 내가 최상위권 노리고 있다? 30초 이상 문제풀이 전략 고민하는 쓰면은 반성하셔야 됩니다. 자, 이제 다음 20번이죠. 20번에 이제 삼각함수 그래프 문제가 간만에 나왔는데 그래프 개형을 추론하는 게 아니라 그냥 계산만 하면 되는 문제죠. 풀어보면 나와. 그래서 뭐 처음에 그래프를 그려봤을 수도 있어. 근데 그래프 그리다가 뭐 사인 그리고 코사인 이렇게 그렸는데 뭔가 아니야. 이상해. 뭐 이렇게 그려졌겠네. 그러면 바로 포기하시고 바로 버려버리시고 바로 뭘로 가야 돼? 계산으로 들어가야 돼. 실제로도 이 문제는 그냥 깡 계산 문제죠. 이걸 여러분들이 판단해낼 수가 있어야 돼요. 시험장에서. 그러면 그냥 계산 넣어서 진행하면 되고, 난이도적으로 내가 20번을 풀고 싶은 친구들이다, 20번을 맞추겠다는 친구들한 기준으로는 안 어려워요. 그냥 할 만한 문제이기 때문에 그냥 해주면 됩니다. 알겠죠? 이게 어렵다라고 느끼는 거는 우리가 2학년 기출분석 같은 거를 안 하는 친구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문제가 그냥 낯설어서 느낄 수 있어요. 근데 수능에는 이런 문제 잘 안 나오지 않나요? 이럴 수 있는데, 여기 내가 작년도 수능 20번 문제 넣어놨거든? 봐봐. 지수함수지. 합성돼 있고 뭐 만나는 정의된 함수 fx인데 지수함수가 있고 막 합성돼 있으니까 역함수 막 이런 생각도 날 수 있단 말이야. y는 x랑 교점도 생각나고 그래프를 이렇게 그리게 된단 말이야. 근데 결과적으로 그래프를 그렸지만 문제 푸는 거는 뭐야? 계산이었죠. 그냥 계산 문제였단 말이야. 그치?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포장지만 다르게 씌워져서 나올 수 있는 거지, 이게 이런 문제 수능이 안 나오나요 하면은 해서 이제 공부 안 하고 넘어가면은 그건 잘못된 거야. 포장지는 다른 함수를 씌워서 충분히 나올 수 있어요. 아시겠지?
자, 21번. 이거는 뭐 잘하는 친구들은 다시 복습해 볼 필요가 있나 싶어요. 그냥 맨날 나오던 거고, 우리 이제 그 유명하신 선생님께서 말씀하시는 특수, 특수, 개특수 상황이 정답이기 때문에 이렇게 그래서 두 개 접할 때 위주로 조사해 보시면 바로 나오는 문제입니다. 이거는 뭐 내가 좀 약간 과장해서 적었는데 추론 이제 문제 좀 푸는 친구는 곱하면서 푸는 문제다. 맨날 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맨날 나오는 문제다. 접하는 순간 위주로 고민해 보시면 되고, 이거 틀렸으면은 이 문제를 풀 수 있는 실력이 안 되는 거야. 그럼 이제 기출 분석을 더 해야 돼. 기출 분석을 덜 한 거야. 특수한 순간에 대한 조사를 해야겠다라는 생각 자체가 머리에 안 든 것이기 때문에 기출 분석을 해보면 우리가 정답인 순간의 대부분이 특수한 상황에서거든. 근데 그런 생각이 안 든 거야. 그러면 이거는 공부를 더 하셔야지. 분석을 더 하셔야 돼. 자, 다음으로 22번. 요거는 이제 귀납적 수열 문제고 그래도 공통 중에는 가장 어려웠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아닌가? 뭐 잘 모르겠어. 근데 뭐 그냥 나는 그냥 개인적으로 가장 복잡했을지 않을까 싶어. 왜냐하면 15번, 21번 이런 거 안 했을 것 같아, 애들이. 근데 이거는 했을 것 같거든. 그래서 이제 매번 해오던 귀납추론 문제고, 우리가 가조건에서 요 제곱하는 조건 때문에 결국 A1도 양수고 A2도 양수고, 그래서 A3부터 케이스 나눠가지고 4 한 다리, 5 한 다리 이렇게 넘어가면 되는 그런 문제입니다. 알겠죠? 요렇게 전략되는 건데, 이거는 이렇게 요거 찾는 게 어려웠지 뒤에는 단순히 적어놨어. 그냥 계산만 복잡해. 왜냐면 막 분수로 나오고 막 이렇게 나오거든. 주관식이니까 답이 분수로 내신 거야. 그래서 분모 분자 더하는 식으로 어쨌든 우리가 OMR에 체크할 수 있게 내면 되니까 그냥 이제 분수로 더하신 거고, 요거는 이제 새로운 유형은 아니죠. 그냥 기출 분석만 잘 돼도 풀 수 있는 거고 차분차분하게 하나씩 해가시면 되는 문제입니다. 넘어가 볼게요. 넘어가 볼게요. 자, 미적분인데 미적분도 이제 뭐 할까 하다가 그냥 26번부터 해서 다 준비했습니다. 자, 26번도 이것도 수열의 극한인데 계산 문제인데 요거 보면 참 좋지. 분자에 루트 2 있는 거 보고 계산을 조금 더 쉽게 가져갈 수 있으면 참 좋죠. 그래서 요 길이에서 요 길이 빼는 게 아니라 요 길이에서 요 길이 빼는 거. 그래서 n제곱 플러스 4n 플러스 3이 요 분모라는 거를 접어주시고 분자에 그냥 3 이렇게 놓고 요걸로 부분분수 분리해서 구하면 답이 나오거든. 루트 2를 이렇게 다 약분해 주시면은 어차피 요 빗변에서 구하던 게 밑변으로 구하는 걸로 넘어가기 때문에 요 생각 해줄 수 있으면 좋고, 우리가 수열의 극한이 뭐 계산하는 문제가 수능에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지만 나오면은 이제 계산하는 게 핵심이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쉬운 계산 방법을 여러분들이 익혀놓는 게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루트 2 나오고 45도 나오면 이건 한번 생각해 봐야지, 그지?
자, 27번 문항인데 진짜 이거 혹시 아는 친구 모르겠는데 여기서 내 적어놨어. 여기 옆에다가 혹시 여러분들 중에 F0을 찾고 F0 찾아니까 F0이 뭐 ln2였나 2ln2였나 뭐 이렇게 나왔던 것 같은데 집어 넣어가지고 G prime ln2를 찾고 있었으면 내가 아까 그분 거 약간 응용했다. 한심 한심 핵한심해. 야, 이건 한 방에 구할 수 있는 거야. F prime 0분의 1로 적어놨잖아. 역함수 미분법은 속함수로 F가 있는 경우랑 G가 있는 경우 적을 수 있다. 저 문제 이상하게 푼 친구는 이거 생각 못한 거야. F랑 G랑 위치 바뀌어도 상관없거든. 이거 미분해봐. F prime에 G prime F 이렇게 나오면서 여기다 X에다 0 집어넣으면 되거든. 알겠지? 그래서 바로 알 수 있는 거야. 이런 문제는 되게 난 좋다 생각해. 정확한 개념이 문제 풀 때 얼마나 중요한지를 이런 걸로 되게 단적으로 보여주실 수 있거든. 이런 문제를 여러분들이 수능장 들어가기 전에 한 번 정도 접하고 가는 거는 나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자, 다음 28번인데 요게 우리 미적분 선택한 친구들 기준으로는 이제 올해 요 모의고사에서 본 것 중에 가장 어려운 문제다. 요거는 발상이 좋아. 뭐 모두가 다 풀 수 있는 문제는 아니에요. 모두가 다 풀 수 있진 않고 허락된 소수에게만 이제 도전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 그런 문제죠. 그래서 뭐 대부분 학생들은 넘겨도 상관없지만 이 출제 포인트가 나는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요. 그래서 뭐 정수 조건이랑 이런 AB 그리고 요 FA의 조건들을 우리가 가조건 나조건으로 잘 찾으셔가지고 가능한 A 값을 이제 찾아낼 수가 있거든. 그래서 FA 값이랑 A 값 케이스 분류된 거 기준으로 하나씩 조사해 가서 계산하는 거. 이 문제가 우리가 극상위권 혹은 최상위권 노리는 친구들한테는 공부를 무조건 해가야 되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엄청 좋아. 요번 모의고사에서 나는 가장 좋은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 이게 요즘 말하는 수능 출제 방향에도 잘 맞죠. 킬러스럽지 않아. 도형도 안 나오고 뭔가 복잡하지도 않은데 그냥 단순하게 추론 자체가 어려워. 정수 조건 가지고 막 풀어내가는 게 어려워. 이게 되게 나는 좋은 조건이라고 생각하고 요거 내가 진짜 100점, 96점 이상 맞고 싶은 친구들은 요거 무조건 공부하고 가시면 좋습니다. 요거 해설 강의 자세한 거 내가 찍어놨으니까 여기 위에 카드 띄워놓게 들어가서 해설 강의 꼭 보시고 다 보지 않더라도 28번 풀이만큼은 꼭 보고 가세요. 자, 29번은 이거는 틀렸나? 틀린 친구들은 이거는 미적분 고르고 1등급 맞을 생각은 하면 안 되지. 이거 틀리면. 이거는 그냥 너무 쉽게 나오고 매번 나오고 기출문제 분석해서 음함수 문제 쫙 뽑아놓으면은 한 10문제나 나올 거야. 너무 많이 나왔던 거야. 이거는 기출문제만 분석해서 상당히 쉽게 풀 수 있습니다. 방향과 방법이 다 똑같아요. 뭐 도형이 나왔기 때문에 필수 보조선 이렇게 이어줘서 그치? 요럴 정도 됐던 것 같아. 그래서 여기가 1 루트 3이었나? 그래서 여기가 특수각으로 30도 찍히고 여기 변의 길이, 여기 변의 길이 핑크색으로 해야겠다. 여기 변의 길이 뭘로 찍어서 알파로 찍어서 그냥 여기서 넓이 하나 F세타로 표현하시고 코사인 법칙 써서 알파로 관련된 식 하나 표현하셔서 그냥 미분하면 되는 완전 완전 전형적인 음함수 풀이 그냥 접근하시면 되는 문제입니다. 이건 틀렸으면은 문제 있어요. 1등급은 못 맞아. 자, 마지막 이제 미적분 30번인데 30번도 이거 우리가 약간 요즘에 수능에 최근 들어서 평가원 문제들만 보면은 29번에 급수 계산한 문제가 다 나왔어요. 100% 다 나왔거든. 그래서 요거는 급수 계산 연습하기 굉장히 좋은 문제고 급수 계산으로 내는 문제 중에는 난이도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미적분 난이도 순서가 28, 29, 30 요런 순서로 좀 왔던 것 같은데 아니면 28, 뭐 30, 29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사람 따라서. 근데 29, 30은 비슷하고 28이 좀 어려웠다. 어쨌든 난이도는 중간 정도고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에요. 우리가 가조건을 보고 공비로 구성된 2차식 바로 떠올릴 수 있으면 좋아요. 우리가 극한으로 갔을 때 요 안에 있는 숫자 요 놈이 0으로 가야 된단 말이야. 그치? 그래서 이게 결국에는 등비수열을 만족하기 무한대로 가면은 언젠간 이게 발산하게 돼. 이거 찾아냈어야 돼. 이렇게 돼서. 그래서 언젠간 AN을 따라가게 되기 때문에 이게 그냥 약분될 거 다 약분되고 3, 7, R, 2, R제곱 이렇게 적어내면 되거든. 요 항에서 공비 두 번 곱하면 되고 한 번 곱하면 되기 때문에. 알겠지? 그래서 풀면은 공비가 3 나옵니다. 요거를 이제 최상위권 친구들은 거의 뭐 몇 초 만에 풀 수 있어요. 왜냐면 가조건식은 센에도 나와. 이거 센에도 있습니다. 내가 문제 찝어줄 수도 있어. 진짜 많이 나와. 센이나 고쟁이 막 이런 학교 시험 대비하는 유형서에도 그냥 심심하면 나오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거는 뭐 바로 고민할 수 있을 것 같고, 아래 여기 두 번째 조건에서 이게 일반적인 등비수열이 아니잖아. 뒤에 마이너스 4분의 9가 남았으니까 요거 토대로 이제 5가 여기를 이제 어떻게 만족하고 있는지 그래프 이렇게 갔을 때 1을 잡아서 5가 여기, 4가 여기, 6이 여기 이렇게 있는 경우인지 아니면 4가 여기, 5가 여기, 6이 여기 이렇게 있는 경우인지 나눠서 풀면 되고, 아마 4가 5, 6 이런 식으로 있던 게 정답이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이건 그냥 계산하시면 되죠. 계산도 어렵지가 않아요. 그래서 순서적으로 뭐 순서도 완전 똑같아 나왔던 기출이랑 요 앞에 거 봐가지고 우리가 증가하는 계열인지 감소하는 계열인지 판단해 보시고 그 다음에 나와 있는 걸로 요거 계산하시고 그 다음에 그냥 또 계산해 하시고 A3가 나오는 굉장히 쉬운 문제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미적분 문항 마무리 해보고 개인적으로는 내가 여태까지 기출 분석이 잘 돼 있는지를 살펴보기에는 진짜 완전 좋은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냈던 문제들, 내가 나왔던 문제들에 대한 분석이 잘 돼 있는가, 이거 분석하는데 100점짜리라고 생각해요. 진짜 너무 좋은 문제야. 너무 좋은 교육청 모의고사야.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모의고사를 꼭 복습해서 100점 맞을 수 있게 만들어 놓고 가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다. 오케이. 자, 요 정도 해보고 우리 상세 리뷰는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